안녕하세요. 오늘은 100세 시대의 진짜 건강 비결 중 하나인 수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이 줄고 깊은 잠을 자기가 어렵다고 느끼는 분들 많죠. 하지만 그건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생활 습관과 뇌의 생리적 변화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원인부터 과학적 숙면 방법, 식습관, 영양소, 환경 조성까지 완전히 정리해 드릴게요. 나이가 들면 왜 잠이 줄어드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멜라토닌 감소입니다. 멜라토닌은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인데 나이가 들수록 그 분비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또한 깊은 잠 단계인 서파 수면이 짧아지며 자주 깨거나 피로가 풀리지 않는 일이 많아집니다. 낮 동안 햇빛을 덜 쬐는 것도 큰 원인입니다. 활동량이 줄면 밤에 자연스러운 졸림 반응이 덜 생기죠. 그래서 수면의 질을 회복하려면 낮 활동부터 조절해야 합니다. 그럼 숙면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루틴부터 만들어 볼까요? 아침에는 반드시 햇빛을 15분 이상 쬐세요. 햇빛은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리셋해주고 밤에 멜라토닌이 정상적으로 분비되게 도와줍니다. 오전 산책이나 간단한 스트레칭이 최고입니다. 점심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해야 합니다. 커피, 홍차, 초콜릿 같은 음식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6시간 이상 몸에 남아 숙면을 방해하죠. 그리고 저녁에는 조명을 낮추세요. 특히 스마트폰과 TV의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생성을 방해합니다. 대신 따뜻한 노란 불빛 아래에서 책을 읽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면 몸과 뇌가 이제 쉴 시간임을 인식하게 됩니다. 이제 음식 이야기를 해볼까요? 수면에 도움되는 대표적인 영양소는 트립토판입니다. 우유, 두부, 달걀, 견과류, 바나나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트립토판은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의 재료가 되기 때문에 잠들기 1시간 전 따뜻한 우유 한 잔이 정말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는 타르트체리 주스입니다. 이 주스에는 천연 멜라토닌이 들어있어 숙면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수면 시간과 깊은 수면 비율이 모두 높아졌다고 확인되었죠. 세 번째는 마그네슘입니다. 신경을 안정시키고 근육 긴장을 완화시켜 불면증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금치, 아몬드, 호박씨에 많이 들어있고 부족하다면 영양제로 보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 하나, 오메가3도 수면 호르몬 분비에 영향을 줍니다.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을 주 23회 먹으면 좋습니다. 또한 낮에 적절한 단백질 섭취와 수분 섭취는 밤의 숙면과 직결됩니다. 탈수가 있으면 몸은 미세하게 각성 상태가 되거든요. 하루 1.5리터 이상 물을 꾸준히 마시세요. 이제 수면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습관 5가지를 짚어볼게요. 첫째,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 블루라이트가 뇌의 멜라토닌 생성을 막아버립니다. 둘째, 너무 긴 낮잠. 1시간 이상 자면 밤에 잠이 오지 않습니다. 셋째, 늦은 저녁 식사. 위가 소화 중일 때는 몸이 휴식 모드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넷째, 알코올. 잠은 빨리 들게 하지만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다섯째, 불규칙한 취침 시간. 매일 자는 시간이 다르면 생체 시계가 혼란스러워집니다. 숙면의 핵심은 규칙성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면 뇌는 자동으로 수면 준비를 시작합니다. 몸이 저절로 피로를 풀 준비를 하는 거죠. 수면 환경도 아주 중요합니다. 침실은 오직 자는 공간으로만 쓰세요. TV나 스마트폰은 절대 금물입니다. 침대에서 책을 읽거나 영상을 보는 습관은 뇌가 침대를 활동 공간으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온도는 1820도, 습도는 4060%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여름에는 선풍기 타이머를 이용하고 겨울엔 가습기로 건조함을 막아주세요. 조명은 어둡게, 소리는 잔잔하게, 수면등이나 자연의 소리, 파도 소리, 잔잔한 ASMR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잠들기 전 명상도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4-7-8 호흡법을 해보세요. 4초 들이마시고 7초 멈춘 뒤 8초 동안 천천히 내쉽니다. 이 간단한 호흡만으로도 심박수가 안정되고 긴장이 풀립니다. 또 하나 감사 명상을 해보세요. 오늘 하루 있었던 좋은 일 세 가지를 떠올리고 그 감정에 집중하면서 잠드는 겁니다. 이 습관은 부정적인 생각을 줄이고 뇌의 각성도를 낮춰 수면의 질을 높입니다. 이제 실제로 실천 가능한 하루 수면 루틴을 정리해 드릴게요. 아침 7시 기상, 8시 햇빛 산책, 12시 점심, 오후 2시 카페인 중단, 6시 가벼운 저녁, 8시 조명 낮추기, 9시 명상과 호흡, 10시 취침. 이 리듬을 꾸준히 유지하면 불면증이 사라지고 아침이 상쾌해집니다. 숙면은 단순한 잠이 아니라 몸과 뇌를 회복시키는 자연의 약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과학적 루틴과 영양 습관을 꾸준히 지켜보세요. 며칠만 지나도 머리가 맑고 체력이 회복되고 감정이 안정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 영상 설명란에는 제가 직접 추천하는 수면 보조 제품도 함께 담아뒀습니다. 타르트체리 주스 원액 100%, 마그네슘 수면 영양제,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 오늘도 건강한 수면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다음 영상 노화 속도를 늦추는 운동 루틴도 꼭 시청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밤을 응원합니다.